하나님 말씀 창세기 40장 1절로 8절 교독하시겠습니다. 그 후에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가 그들의 주인 애굽 왕에게 범죄한지라. 바로가 그 두 관원장 곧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에게 노하여 그들을 친위 대장의 집 안에 있는 옥에 가두니 곧 요셉이 갇힌 곳이라. 친위 대장이 요셉에게 그들을 수종들게 하매 요셉이 그들을 섬겼더라. 그들이 갇힌 지 여러 날이라. 옥에 갇힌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 두 사람이 하룻밤에 꿈을 꾸니 각기 그 내용이 다르더라. 아침에 요셉이 들어가 보니 그들에게 근심의 빛이 있는지라. 요셉이 그 주인의 집에 자기와 함께 갇힌 바로의 신하들에게 묻되 어찌하여 오늘 당신들의 얼굴에 근심의 빛이 있나이까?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꿈을 꾸었으나 이를 해석할 자가 없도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니까 청하건대 내게 이르소서. 아멘. 주변 사람들을 의식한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8월 우리가 훈련하고 있는 품성은 하나님이 섬기라고 보내신 사람들을 섬기기 위해서 자신을 제어하는 것을 존중이라고 합니다. 먼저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섬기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제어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들을 섬기는 것이기 때문에 첫 번째로는 우리가 첫 번째 실천사항처럼 하나님의 사랑으로 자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고 섬기시기 위해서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에 그리고 연약할 때에 하나님과 원수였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끝까지 섬겨주셨던 것처럼 우리 역시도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내게 보내신 사람이다. 특별히 나에게 섬기라고 보내신 사람들이다 라고 그렇게 믿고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실 줄로 또한 믿고 주변 사람들을 의식하는 것이죠. 이 사람들은 그냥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섬기라고 보내신 사람이다라고 믿는 것입니다.
내 주변에 이런저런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연약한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나에게 죄를 지은 사람, 아니면 나하고 원수가 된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의 훈련이다, 또 하나님의 테스트, 시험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훈련에 통과를 하고 시험에 합격하게 되어지면 하나님 앞에 더 귀하게 쓰임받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더 중요한 일을 내게 맡기시려고 이런 이런 사람들을 보내서 나를 훈련시키시고 또 나를 테스트해 보시는구나 라고 믿으십시오. 오늘 본문에 보면 요셉이 나오죠. 요셉은 하나님 앞에 특별하게 쓰임받았던 사람입니다. 또한 예수님의 예표자로 특별히 쓰임받았는데 하나님께서 그를 사용하실 때에 훈련시키는 과정 가운데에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감옥에 들어가는 사건들도 있게 되어지죠. 그런데 그때에도 요셉은 잘 섬겼습니다. 시위대장의 집에서 노예 생활할 때에도 잘 섬겨서 집안의 모든 일을 다 맡아서 할 수 있었었죠. 그리고 감옥에 들어왔을 때에도 잘 섬겼습니다. 최선을 다했습니다. 마치 우리가 수요일 날 다니엘에 대해서 말씀을 들었었죠. 다니엘은 바벨론뿐만 아니라 바벨론이 망하고 메대, 그리고 그 다음 나라인 바사의 세 나라의 총리로 섬겼었죠. 그의 나이가 85세가 넘었다 적어도 그렇게 말씀을 들었는데 나이가 85세가 될 때까지 총리가 되었다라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귀하지만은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지만은 70년 만에 회복될 것이다 라는 약속의 말씀을 주셨었죠. 그런데 그 약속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기도했을 뿐만 아니라 바사왕 고레스 원년까지 하나님의 그 선하심이 고레스 왕을 통하여 선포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로 돌아올 때까지 총리로 섬겼습니다. 이렇게 귀하게 쓰임받았던 이유가 무엇이냐면 다니엘은 민첩한 사람이었죠. 왕이 무엇을 원하는지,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는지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충성된 사람이었죠. 그 뜻을 알고 난 다음에 그 뜻을 이루어드리기 위하여 끝까지 최선을 다했던 그런 다니엘이기 때문에 사람들에게도 인정을 받아 총리로, 하나님께 인정을 받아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때까지 귀하게 쓰임 받았던 것을 봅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마지막까지 귀하게 사용하실까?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사람, 민첩한 사람이고 그리고 충성하는 사람이죠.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요셉이 그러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보내신 사람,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감옥에 들어갔지만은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일이다 라고 깨닫고 최선을 다할 때에 감옥의 모든 일을 맡아서 할 수 있었죠. 그때 하나님께서 한 번 더 요셉에게 기회를 주십니다. 보디발이 술 맡은 관원장과 떡 맡은 관원장이 자기의 감옥에 들어왔을 때에 요셉에게 맡기죠. 그리고 하루는 그들의 안색의 빛이 다른 것을 보면서 무슨 일이 있느냐라고 물어보죠. 그리고 그들이 꿈을 꾸었는데 해석할 자가 없다라고 했을 때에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않습니까? 내게 말하십시오. 그리고 그 꿈 얘기를 듣고 해석해 줍니다. 그리고 그 해석대로 술 맡은 관원장은 3일 뒤에 복직이 되고 떡 맡은 관원장은 죽게 되어지죠. 이 일을 통해서 나중에 술 맡은 관원장을 통해 애굽의 바로왕 앞에 서게 되어집니다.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어떻게 요셉은 술 맡은 관원과 그리고 떡 맡은 관원의 그 문제를 알 수 있었을까요? 평소에 그들을 잘 섬겼기 때문에, 그들의 얼굴빛이 어떠한지를 보았었기 때문에 그들의 얼굴빛이 다른 것을 알아차렸고 그들에게 무슨 일이냐라고 물어볼 수 있었던 것입니다. 평소에 우리가 다른 사람을 섬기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내게 보내신 사람들이다, 섬기라고 보내신 사람들이다. 그렇다면 내가 어떻게 섬겨야 할까? 관심을 가지게 되어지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때, 그들이 필요한 때에 그들을 섬길 수 있게 되어지고, 이런 품성의 훈련을 통하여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더 귀하게 쓰임 받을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무엇이 필요한지 잘 아는 사람, 잘 섬기는 사람, 우리가 그런 사람들을 젠틀한 사람이다, sweet한 사람들이다, 이렇게 평가하기도 하죠. 그러나 잘 섬기는 사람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품성이 준비된 사람이다 라고 그렇게 인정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준비가 되어질 때에, 훈련되어질 때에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모든 사람들을 특별히 선택해서 귀하게 사용하신 것처럼 우리 또한 사용하실 수 있는 것이죠.
나이와 상관없습니다. 우리의 능력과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려고 하면 놀라운 방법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것이죠. 다니엘을 감옥에서 건져내셔서 한순간 애굽의 총리로 삼으시고 사문화바네아 만민의 생명을 구원하는 자로 세우시지 않습니까? 모세가 80이었지만은 그에게 능력과 은혜를 베푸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 광야를 인도하는 놀라운 지도자로 세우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원하시는가? 다른 사람을 존중하는 사람, 하나님이 내게 섬기라고 보내신 사람인 줄로 믿고 자기 자신을 제어하는 사람, 특별히 오늘과 내일까지는 주변 사람들을 의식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달라진 부분이 무엇이 있을까? 관심을 가지고 그들을 살펴볼 때에 섬길 수 있는 방법이 생각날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뜻대로 섬기게 되어질 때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선택되어지고 더 귀하게 쓰임받게 되어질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을 의식하면서 오늘 하루 살아가고 하나님 마음에 합당한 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찬송가 465장 주 믿는 나 남 위에 찬양하시겠습니다.